안녕하세요. 우리는 서울시 교육청 학부모 지원센터에서 주관하는 학부모당 티비의 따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따뜻한 수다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 여러분, 따수 하면 어떤 느낌이 오시나요?
요즘 날씨가 추운데 따끈따끈한 호빵 같은 생각이 드는데 우리 낭낭님은 어떤 느낌 드세요?
저는 느낌보다 호빵 먹고 싶어요. 먹고 싶다.
<laughs> 어, 지금 호빵 나온 곳 있더라고요.
<laughs> 오, 끝나고 먹어야 되겠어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우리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한번 정식으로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반장이라고 합니다. 감성소통 사기에서 저를 이끄미로 뽑아주시고 이름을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저에게 아주 소중한 이름인 거죠. 그럼 낭낭님은 이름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음, 음. 저요? 아, 딱 들으면 알지 않겠어요?
전혀.
<clears throat> 목소리가 낭낭해서 <laughs> 낭낭이라고 적고요.
아. <laughs>
지금 맛이 갔어 많이. 음.
<laughs> 아, 진짜요? 원래 이 목소리 아닌가요?
<laughs> 더 좋았다니까. <laughs> 자, 그러면 저희가 유행하는 인사로 한 번 더 인사드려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는 홍 to the 반 to the 짱!
저는 낭 to the 낭입니다.
우!
와!
자, 본격적으로 그럼 우리 따뜻한 수다를 시작해 볼까요?
네.
어, 우리 낭낭님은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 눈 부은 거 여기 안 보이시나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제가 감성소통 사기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매일 울었잖아.
음. 어! <laughs> 어, 입술에 침을 안 바르신 것 같은데 거짓말, 거짓말 아닌가요?
<laughs> 발라야 돼. <laughs> 발라야 돼.
<laughs> 아, 그, 저기 우리가 감성소통을 배운 지 일 년이 되어 갑니다. 혹시 감성소통에 대해서 우리 낭낭님이 한번 소개 한번 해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서울시 교육청 학부모 지원센터에서 학부모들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 학부모 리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홍 반장님 혹시 무슨 과목들이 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어, 그럼요. 감성소통 있었잖아요.
당연하죠. 또?
또 진로, 그 다음에 독서 더 있었나요?
어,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궁금하면 오백 원.
아, 뭐야, 아재 개그, 아재 개그.
줘요, 오백 원. <laughs>
<laughs>
맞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요, 서울 학부모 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낭낭님, 우리가 몇 개였죠?
사기.
근데 지금은 육 개까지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벌써 육 기예요? 와.
네.
어, 최근에 그 얼마 전 감성소통 연합 모임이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혹시 참석하셨나요?
어, 그럼요. 당연히 참석했죠. 우리 낭낭님은 그날 못 오셨잖아요.
사정이 있어서 너무 가고 싶었는데 그때 어땠는지 조금 알려주세요.
네. 아, 아시면 무척 부러워서 안 될 것 같은데.
조금만.
오늘 짧고 굵게 한마디 할까요?
네.
네. 어, 저희가 삼 기에서 육 기까지 약 사십여 명이 함께 했는데요.
음. 음.
처음 만난 사람이었는데 우리 감성소통을 하다 보니까 전혀 낯설지 않고, 어, 가을날 즐거운 나들이한 기분이었어요.
음. 나들이한 기분이라고요?
네. 상상 가죠?
어, 나도 갔어야 되는데 나들이 좋아하는데 너무 어 갑자기 가슴이 어 너무 부러워서 갔어야 되는데
네. <laughs> 그럼요. 왜요, 왜요? 왜, 왜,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어. 아. <laughs> 아.
다음번에 꼭 참석하겠습니다.
그래요. 다음번에는 우리 함께 꼭 했으면 좋겠어요.
네.
낭낭님, 그런데 왜 감성소통 배우셨어요?
저는 소통을 잘하고 싶었어요. 어, 평소에 말은 잘하는데요. 이 상대방과 주고받는 게 약하다는 이야기들을 또 들었어요.
음.
특별히 그 남의 편 아시죠?
남의 편, 남의 편 알죠?
아, 대화가 안 돼.
어, 맞아요.
아, 그래서 답답했어요.
음.
나만의 문제인가 고민도 많이 했거든요. 이게 저만의 문제인가요?
아니죠. 모두 다가 함께 느끼는 고민이지 않을까.
<laughs> 그렇군요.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저는 그 초삼 딸내미와 함께 이제 딸 하나 있거든요. 소통은 잘 돼요. 근데 앞으로 이제 사춘기가 오면 이제 곧 소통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사전에 미리 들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신청을 하게 되었어요.
네. 음. 음.
홍 반장님은 왜 들으셨죠? 소통 잘 하실 것 같은데.
어, 그럼요, 그럼요.
음.
소통하면 저 홍반장 아닐까요? 네. 하지만 저 목메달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어, 몰라요. 목메달 뭐죠?
<laughs> 아, 목메달을 아들 셋 가진 사람들을 목메달이라고 하더라고요.
무섭네. <laughs> 그렇군요.
그런데 제가 아들 셋인데 사춘기인 자녀 한 명과 준사춘기인 자녀가 둘째가 있어요.
음.
그런데 아들들은 사춘기가 되면 동굴을 판다고 하니까 저도 낭낭님처럼 미리 좀 공부 좀 하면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수업을 들었죠.
음. 음. 음, 그렇군요. 우리가 감성소통 때요. 기본 과정들, 그다음에 심화 과정을 이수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웠잖아요. 그중에 기억에 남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
어, 저는 처음에 사춘기 자녀에 대해서 배우고 그다음에 소통 아니에요, 소통.
음. 음.
그러니까 말하는 기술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것만 배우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음.
하지만 공부를 하면서 제 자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제가 왜 내 마음을 알아봐야지라고 생각도 안 했는데 그걸 통해서 감정을 알아차림을 알게 되었고요.
음. 음.
어, 수업을 통해서 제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니까 제가 왜 이런 마음이 생기고 아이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그래서 조금 달라졌어요.
음. 오, 아이들을 바라보는 이 시선이 달라졌군요.
시선, 시선. 네.
이거, 이거 예. 어떻게 달라진 거죠?
<laughs> 어, 아이들의 행동을 대해서 이유를 알았다라고. 어, 네네네.
아, 행동의 이유. 음.
그런데 어떤 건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궁금해요. 좀 자세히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 예를 들어서 사춘기에 접어든 아이들이 잠이 되게 많아져요. 그래서 제, 저는 처음에 애들 잠자는 거를 그냥 귀찮아서 아니면 공부하기 싫어서 뭐 이런 줄 알고서 그때마다 좀 싸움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일어나! 등짝 스매싱. 팍.
아, 그럼요.
그죠?
맞아요.
<laughs>
<laughs> 그랬는데 어, 이유를 알게 되니까 그다음부터 응, 우리 아들 자는구나.
음. 음.
쭉쭉 자라, 자라.
아, 쭉 자라.
어, 네 잘못이 아니야.
<laughs> 그래.
잠이 너에게 오라고 하는 거야. 네 몸이 너를 부르는 거야.
아. <laughs> 그렇군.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에게 더, 더 이유를 알게 되니까 서로가 좀 더, 어, 싸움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음.
어, 아유, 살기 수월하겠어요.
<laughs> 네, 조금 그러네요.
<laughs>
네. 그럼 낭낭님은 우리 수업 들은 것 중에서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네. 음. 많은데. 아, 근데 이거 스포해도 되나? 배운 거.
스포, 스포, 스포 조금, 아주 조금, 조금만 해주세요.
음. 조금만, 조금. 네.
네네네네.
그러면 저희가 감성소통의 주옥 같은 강의들을 들으면서요. 저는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다 하는 말이 지-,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음. 명언 중에 명언이죠.
그쵸.
네.
나를 알아가는 과정 중에서 저희가 뭐 엠비티아이도 하고 여러 가지 도구들을 통해서 나를 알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나의 성향 그리고 아이의 성향을 알다 보니까 훨씬 진짜 대화가 이, 그게 수월해졌고요.
음. 음.
그리고 다가가는 그런 대화의 기술을 익히게 되다 보니까 훨씬 좋아졌어요.
네. 음, 음, 음. 다가가는 기술요? 아, 저 기억이 안 나는 건데 혹시 뭘까요?
네, 키워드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경청.
첫 번째, 경청.
두 번째, 관심.
두 번째, 관심.
세 번째, 공감.
세 번째, 공감.
네, 쉬운 것 같으면 이게 진짜 어려웠거든요.
아, 그러네요.
<laughs>
어, 저는 기억이 살짝 날 듯 말 듯 하는데 오늘 저도 적어놓은 노트를 좀 뒤적거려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우리가 감성소통을 한 지 벌써 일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요즘 어떠네요?
저는 시간이 지나면서 배운 것들이 가물가물해지는 게 참 안타까웠어요.
그렇죠.
어, 그렇지만 또 자녀와도 배운 것을 따라서 실천했던 것들은 잘 해가고 있게 된 게 되게 좋았고요.
맞아요. 음. 오, 네.
말없던 남편도 이해를 하면서 먼저 다가가서 따뜻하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전보다는 사이가 좀 좋아졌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감성소통 잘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분은 좀 변화가 생겼나요?
아, 변화요?
네네.
변화는 없어요. <laughs> 변한 게 아니고 제가 변했죠.
<laughs>
<laughs> 제가 변한 거고 이해하고 대화를 시도하니까 나아졌다는 거죠.
아, 네. 아, 예. <laughs> 아, 그렇군요.
살기가 편합니다.
아, 마음의 변화가 이렇게 행동으로 이끌어졌네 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맞습니다.
네. 음.
홍 반장님도 수업 때 엄청 열심히 들으시던데 어떤 것들을 실천하고 계신가요?
아, 저는 낭낭이처럼 뭐 실천한 거는 많이 지나서 잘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제 배움을 지금 나누고는 있어요.
음. <gasps> 나누고 계시다고요? 와, 어떤 나눔을 하고 계신가요?
네네네. 어, 감성소통 수업 종료 후에 학부모 리더 교육을 수료한 분들과 함께 내가 배운 것들을 나누는 봉사를 하고 있어요.
음. 음. 봉사. 어, 멋지시다.
네네.
봉사활동 하셨구나.
네.
와. 감성소통 이후에 홍 반장님 요즘에 어떤 변화와 또한 성장이 있으세요?
어, 제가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은 지금 나눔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 나눔을 하면서 어, 초등학생 저학년들을 제가 지역 키움센터에서 만나보고 있어요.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들의 아이들을 좀 더 이해하는 것도 생겼고요.
음. 음.
또 하나는 어, 내 감정에 대해서 원인, 이유를 되게 자문자답하는 식이에요.
어.
그래서 어, 왜 이러지?
음.
라는 걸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자세히 설명 좀 더 해주실 수 있으세요?
음. 어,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아이가 노력하지 않고서 어, 막 엄마 이거 좀 도와줘 라고 얘기할 때 제가 불같이 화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그게 어, 왜 그럴까라고 생각 한 번도 안 하다가 감성소통 수업 듣고 난 다음에 제 자신을 계속 돌아보면서 내가 왜 이런 때 화를 내지?
음.
화낼 상황이 아닌데?
음. 음.
아니 애가 못하면 도와줄 수 있는 건데.
그렇죠.
근데 알고 보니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동생이랑 저랑 이렇게 일을 시켰는데 제가 그거에 대한 불합리를 좀 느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그때 이후에 그 감정들이 찌꺼기들이 남아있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면서 그때의 감정이 발현이 됐던 거죠.
음.
그래서 저도 모르게 화를 냈던 거예요.
어.
그 이유를 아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이가 엄마 좀 도와줘 라고 하면은 화를 안 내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아, 내 마음을, 아, 내가 이것 때문에 화를 내고 전혀 상황을 그때는 내 감정을 보기보다는 상황을 보고서 어, 정말 얘가 못할 상황이구나라고 생각을 들면은 이렇게 도와주게 되더라고요.
오. 음. 음.
그러니까 싸움이 안 내고 서로 기분이 상하지도 않고 그런 관계가 되더라고요.
아. 아.
네.
저는 스스로에게 그런 자문자답까지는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 저도 오늘 한번 실천을 해봐야겠습니다.
네, 좋아요. 한번 실천 한번 해보세요.
네.
어, 낭낭님은 그럼 어떤 변화와 성장을 갖고 있나요?
저는요, 어, 직장생활 하다가 아이 낳고 십 년이 지났네요, 벌써.
오.
그동안은 아이가 어리니까 먹이고 입히고 정신없이 살았던 것 같아요.
음. 가장 중요할 때예요, 그때가.
맞아요. 되게 중요하고 되게 소중해요, 그 시간들이요.
음. 네.
근데 이 우연히 들었던 이 수업을 통해서 정말 자녀의 그 발달 학령기에 따라서 어떻게 양육을 해야 되는지를 이렇게 배우게 되니까 여유가 생겼어요.
음. 그렇죠.
양육에 진짜 파워와 여유가 생긴 게 참 좋았어요.
네. 오, 낭낭님은 듣고서 그거를 실천하시고 계시군요.
아, 그럼요.
와, 멋지십니다.
실천한 것만 남더라고요, 또.
<laughs> 네.
그래서 또 특히 하나 더 있는데 자녀 교육에 있어서 이 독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배우게 됐어요.
네. 음.
그래서 요즘엔 자녀와 함께 도서관에도 자주 가고요. 책도 많이 읽게 되었어요. 궁금한 것이 생기면 이제 책을 통해 묻는 습관이 생긴 거예요.
음.
또, 어, 아이가 성장해감에 따라 엄마도 함께 성장해가야 하는 삶을 같이 실천하며 살고 있어요. 올해부터 시작해서 책을 읽기를 했는데요. 보니까 백 권이 벌써 돌파했더라고요.
<gasps> 와, 백 권?
백 권 돌파!
백 권?
돌파!
와, 그게 가능한가요?
가능했습니다. <laughs>
와, 대단하세요. 와, 그러면 대략 계산이 한 달에 몇 권 정도 읽은 걸까요?
한 달에 한 열 권 정도는 읽은 것 같아요.
음, 열 권이요? 와, 한 달에 한 권도 읽기가 힘들 텐데 정말 진짜 대단하세요.
네, 그때는 미친 듯이 읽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백 권을 읽었는데 아, 이게 또 아까운 거예요. 거기서 나온 주옥 같은 내용들을 이걸 좀 책으로 내볼까 요즘 생각하고 있어요.
어, 책으로 나오면 저희가 알려주세요.
음.
제가 첫 번째로 구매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어머, 감사해요.
네.
어, 근데 홍 반장님도 책 쓰기 꾸준히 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 그렇죠.
책 먼저 나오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아, 그건 아닐 것 같은데요.
저도 구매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낭낭님, 왜 학부모님들께서 우리의 학부모 리더 교육이 필요할까요?
네. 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의 경우에는요, 어, 어떤 결과가 생길 때 정말 남 탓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저 사람 탓이야.
음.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면 저의 문제 때문에 생긴 것들이 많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때 나의 성향, 그 다음에 내 마음이 어떤지를 알아차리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감성소통 사기분들과 우리가 소그룹 토의를 좀 많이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때 우리 막 속에 있는 거 아픔, 슬픔, 그리고 그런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막 다 털어놨어요. 그러면서 위로를 진짜 많이 받았어요.
저도 그때 소그룹 하면서 되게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 속을 다 보여주는 느낌이었어요.
음.
다른 친하다고 생각하는 내 주변의 학부모들과도 얘기할 때 못하는 얘기들이 솔직히 있었잖아요.
음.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을 어, 꺼리낌 없이 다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어, 나만 겪은 어려움이 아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우리 낭낭님도 비슷한 느낌을 받으셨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때 진짜 완전 힐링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은요, 어, 저를 알고 또 상대방에 대해서도 이- 알려고, 이렇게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저와 같이 자신을 모르시는 분들, 위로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자녀의 양육 스킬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 네, 학부모 리더 교육 강추입니다.
강추, 강추. 네, 정말 그랬어요. 저도 엄마가 아닌 나로 돌아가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육아에 지친 엄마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특히나 우리가 아이메시지 같은 것들을 알고 있지만 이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사례에 대해서 우리가 수업을 들어가면서 배웠던 것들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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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이론과 현실이 하나가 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와, 정말 저희가 그간 일 년 동안의 일들을 돌아봤는데요. 그때의 기억이 진짜 새록새록 다시 나는 것 같아요. 오늘 좋은 수업을 소개하는 것 같아 기분이 진짜 좋네요.
어, 저도 좋네요.
음, 지금 학부모당 티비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요, 한번 도전해 보세요. 나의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잡으세요.
저도 돌아보니 제가 이만큼 성장했다는 걸 느끼게 되는데요. 이런 배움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아, 네. 누구한테 감사를 돌리고 계신가요?
<laughs> 어, 다 아시면서 그러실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이상 따투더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